이십삼 타경 팔천팔백이십이. 입찰기일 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유찰가 사억 구천만 원. 수성데시앙리버뷰 삼십이 평 십칠. 본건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중동 소재 희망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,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입니다. 북측으로 노폭 약 이십오 미터, 동측 및 남측, 서측으로 노폭 약 십오 미터 내외의 도로와 접합니다. 관리비금 이백오십일만 칠천오백팔십 원 관리소에 문의한 바 현재 점유자 없으며 이십삼 년 유월분부터 관리비 미납되어 있습니다. 사용승인 이천이십이 년 이백칠십팔 세대. 희망교 인근. 십칠 층 탑층 서양. 방 세 개, 욕실 두 개. 최근 실거래가 칠억 삼천만 원. 네이버 최저가, 네이버 최고가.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팔 이오구칠.